이사야서 7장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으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서 유다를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 중에 세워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에 에브라임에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킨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그날에는 애굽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새내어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네 머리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 많음으로 엉킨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그날에는 1000그루의 은 1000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화살을 가지고 그리로. 함께 보겠습니다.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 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미명의 시간에 거룩한 주님의 준전으로 달려나온 우리 사랑하는 동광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나아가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소망하고 기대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서 오늘 하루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사야의 소명장, 이사야 6장의 말씀이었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사건이 12장까지 이어지는 일련의 말씀들인 것 같습니다. 우리 1절과 2절의 말씀을 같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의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아멘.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다 하나의 유다 민족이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와서는 이 둘이 마치 원수를 진 것처럼 싸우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치 우리나라와 북한같이 한 민족이 남북으로 갈라져서 서로를 대적하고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하나님을 믿는다, 하나님을 안다라는 백성들이 이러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더 강력했을까? 인구나 군사적으로 봤을 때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훨씬 더 강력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은 10개의 지파가 자리하고 있었고 남유다는 2개의 지파로 구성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전력적으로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또 열왕기 상하와 역대기를 묵상하면서 느꼈던 이 느낌, 남유다가 가지는 확실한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다윗의 계보가 남유다를 통해서 이어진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계보가 남유다를 통해서 확실히 이어져 내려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확실히 보이지만 현실적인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남유다는 지금 현재 위기 상황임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시대적인 배경을 좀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이 북이스라엘은 반앗수르 정책을 펴게 됩니다. 나중에 가서는 이 앗수르가 중동의 패권을 잡는 강대국으로 성장하게 되지만 지금 이 말씀이 기록되어진 또 이 말씀이 선포되어진 시점 가운데 이 앗수르는 막 성장하고 있는 국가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항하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은 아람과 손을 잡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남유다도 같이 반앗수르 정책을 피면서 우리와 손을 잡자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이 이를 거절합니다. 그리고 이를 빌미로 해서 북이스라엘은 아람과 손을 잡고 남유다를 공격해서 남유다를 징벌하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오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어떤 한 신하가 아하스 왕에게 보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어떠했는가? 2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 나무 한 그루가 강력한 바람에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숲 전체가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 상상이 되십니까? 왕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전체가 이 사실을 목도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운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고난, 재난, 또 이런 어려운 상황과 환경들이 피해갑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러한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놓여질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부자든 가난한 자든 그 어느 누구도 고난을 당하는 삶을 살아나갑니다. 인생의 갈등과 어려운 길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래서 고난이 없는 삶을 형통한 삶이다 라고 정의해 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길을 우리는 때때로 목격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표현처럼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리는 고난이 우리에게도 언제든지 쥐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 하나님께서는 항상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셔요. 겁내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똑같습니다. 우리 3절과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밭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멘. 아멘. 두려워하는 왕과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들을 보내시는 것이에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이사야와 같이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되어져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 땅은 두려움이 팽배한 세상이에요. 악한 것들과 죄악된 것들, 악한 것들과 더 악한 것들이 난무하는 세상이죠. 영화 제목도 그래서 악인전 있겠습니까? 악인전. 얼마나 악한 세상입니까? 이 악함을 통해서 또 두려움이 얼마나 크게 나타납니까? 이 두려움을 어떻게 세상의 것으로 완벽하게 쫓아낼 수 있겠는가? 없습니다. 절대로 세상의 것들로는 아무리 많은 가드를 세우고 아무리 많은 물질이 있다 할지라도 이 두려움을 잠잠하게 만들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두려워하는 그곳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한 두려움을 제할 유일한 길, 완벽한 길인 하나님을 증거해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사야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 아들 스알야숩과 같이 아하스를 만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스알야숩이라는 이 이사야의 아들이 나오는데요. 이 스알야숩이라는 이 이름의 의미가 있어요. 이 이름의 의미가 뭐냐면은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며 이 아들의 이름을 기록하지, 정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포로에서 귀환할 자가 소수이겠지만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제 앞으로 너희가 어려운 시대를 경험하게 될 것이지만 반드시 돌아올 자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지어진 이름이죠. 그 이름을 한 아들과 함께 이 아하스를 만나러 가는 것입니다. 왕을 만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라 하십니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삼가라, 조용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삼가라, 삼가 조용하라, 두려워하며 낙심하지 말라. 삼가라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경거망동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새 번역 성경을 좀 찾아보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라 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조용하라, 이것은 침착하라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에 보면은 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두려워 떨고 있는 거예요. 숲이 흔들리는 것처럼 요란하게, 아주 요란하게 두렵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왜 두려워 떱니까? 자신들의 힘으로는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 떠는 거예요. 길이 없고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봐도 계산이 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 떠는 것이죠. 이들 가운데 무엇이 없어요? 하나님을 의지할 지혜가 없는 것이죠. 두려운 것이에요. 그러니까 떨리게 되는 거예요. 경거망동하는 것이고 침착하지 못해서 서로서로 어쩌냐 어쩌냐 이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문제가 없을 수 없죠. 모든 사람에게는 크던 작던 어떠한 문제든 그 문제가 그 삶 가운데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특별히 사탄 마귀는 우리가 견고한, 우리가 잘 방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지 않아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연약하여진 것, 무너진 성벽, 작은 균열이 생긴 그 틈바구니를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공격하는 게 사탄의 간계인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 손치더라도 어떠한 문제든 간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습관을 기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문제든 작은 문제든 먼저 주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며 나아가는 것이죠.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두려움은 믿음의 눈을 가리게 됩니다. 부정적인 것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이 두려움이다라는 거예요. 다윗과 골리앗을 예로 들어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기 이전에 이 이스라엘의 모든 군사들은 골리앗을 난공불락의 사람처럼 여겼어요. 키가 3m나 된다. 그는 도대체 쓰러뜨릴 수 있는 사람이 없다. 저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많은 군세가 다 소용없는 것들이 되어져 버리고 마는 것이죠. 믿음의 눈, 현실을 보는 눈을 가리우는 것이 이 두려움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죠. 두려움으로 가리워져 있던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어주시는 길들을 바라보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4절에서도 굉장히 신박한 표현이 나와요. 자, 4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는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의 그루터기에 불과하다. 여러분, 타다가 불이 다 꺼진 나무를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요즘 캠핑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캠핑에 이제 장작을 이렇게 태우다가 이 장작에 불이 꺼지면은 무엇이 납니까? 연기가 나는 거예요. 연기가 자욱하게 납니다. 활활 불이 타오르진 않지만 연기가 굉장히 무성해요. 멀리서 보면 그래서 마치 큰 불이 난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들을 그냥 멀리서 보고 많은 연기가 났을 때 야, 불이 났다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가까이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아무 힘도 없는 다 타버린 장작개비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가 품고 있는 두려움이 마치 이러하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아무런 문제도 아닌 것인데 마음 가운데 걱정과 근심으로 그 두려움을 확대해서 키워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어떻게 아무것도 아닌 것을 우리는 확대해서 키워나가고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것일까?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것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미래에 대한 고민, 금전에 대한 고민, 자녀에 대한 고민, 이 고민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열어주셨던 길들, 에벤에셀 하셨던 하나님을 내 눈에서 가리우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물 위를 걷는 베드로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얼마나 담대하게 또 당돌하게 예수님께 요청합니까? 예수님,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그래, 좋다. 나에게 와봐라. 호기롭게 물로 뛰어듭니다. 베드로가 물로 뛰어들 수 있는 이유는 앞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앞에 예수님이 안 계셨으면 물로 뛰어들 생각도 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로 뛰어드는 거예요. 걸어갑니다. 물 위를 걷습니다. 아마도 이 물 위를 걷는 최초의 인간이 이 베드로가 아니었을까? 그러나 무엇 때문에 베드로가 물속으로 빠져들게 됩니까? 예수님을 주목하던 그 시선을 바람으로, 풍랑으로, 찰랑거리는 이 작은 파도로 돌렸기 때문에 그의 발이 물속으로 빠져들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이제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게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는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겠다? 솔직히 이건 쉬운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의지적으로 우리가 눈을 세상에 돌렸을지라도, 돌렸을 때라도 아, 맞다, 이 길이 아니지, 내가 하나님 바라봐야지, 내가 하나님 의지해야지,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지, 내 마음을 향해, 내 자신을 향해 결단하고 고백하여지는 그러한 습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 한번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아멘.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노리는 것은 남유다입니다. 남유다. 자신의 형제의 나라이지만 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왕을 세워, 다브엘의 아들 중에 왕을 세우겠다. 무슨 말입니까? 역사에서도 많이 등장하는 섭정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섭정을 해서 말 잘 듣는 왕 하나를 세워놓고 내 손으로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겠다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이죠. 사람의 계획입니다. 사람의 일들을 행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의 일은 무엇에 막힙니까? 하나님의 뜻에 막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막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일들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7절에서 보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실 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는 그 일들이 이미 이루어진 상태입니까? 아니면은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입니까? 아직 아무것도 되어진 것이 없어요. 예언이죠. 여전히 위험하고 여전히 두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눈앞에 있고, 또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여전히 수많은 군사력을 거느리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이 7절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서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쥐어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적인 눈으로 환경을 바라보면은 여전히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고 그 두려움이 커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이 말씀 가운데 등장을 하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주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으니까 담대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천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왜 이 땅 가운데서 담대할 수 있는 것일까요? 가진 것도 쥐뿔도 없고 건강도 없고 힘도 없고 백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왜 담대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이 말씀, 이 말씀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도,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이 담대할 수 있었던 것도 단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적인 담대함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죠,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아직도 의심스러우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신뢰하심의 증거를 보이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사야 7장 8절과 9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8절과 9절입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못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아멘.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세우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가 물론 이 신약 성경에 가서 굉장히 선한 사마리아인도 있고 그래서 그렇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비참한 이름인지 몰라요. 얼마나 비참한 이름인지 몰라요. 앗수르가 혼혈 정책으로 유다의 혈통 전체를 다 무너뜨리죠. 북이스라엘 혈통 전체를 무너뜨리죠. 이사야, 그 이사야의 예언대로 이 사마리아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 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선한 뜻을 펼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을 믿는 자에게는 요한복음의 말씀처럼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믿는 자만 산다라는 거예요. 믿는 자에게만 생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세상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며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이 세상을 승리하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이 끝없는 전쟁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루를 승리함으로 그리스도의 승리자의 삶을 본받는 자의 삶으로 살아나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같이 특별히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하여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2부의 세례식이 있습니다. 우리 세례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이제 또 내일부터 특밤이 이어집니다. 특밤이 끝나고 난 후에는 또 부흥회와 고난주간, 또 성금요일과 부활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연간에 우리에게 쥐어주는 이 절기들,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이 절기들을 우리가 힘써 지키게 하시고, 또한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오늘 예배 자리로 뛰어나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각자가 가져온 기도의 제목들과 또 선교사님들과 환우들을 위하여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